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였습니다. 현재 비트코인이 27.6K 정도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잠시 눌림 이후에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왔는데 이번에도 27.5K를 넘지 못하고 지금 살짝 눌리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지금 구간에 대해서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고 또 이제 이 지금 나온 반등이 25K 구간을 찍고 나와준 반등이 얘가 이제 위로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건지 아니면은 단순히 이 앞선 어떤 이런 하락들에 대한 되돌림이고 재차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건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1차적으로 일단 제가 지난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아마 이 정도 구간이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요 반등이 나오는 요 정도 구간이었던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좀 눌림이 왔지만 단기적인 요 매물대 요 구간에서 좀 지켜주면서 반등은 살짝 나왔습니다. 반등은 나왔지만 뭐 이 고점을 다시 뚫지는 못하고 좀 눌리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결론부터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상승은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. 추가적 상승은 가능하지만 이제 그 위쪽으로 저항 구간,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일단은 1차적으로 요 구간 한 28.3K 정도 좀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는 있겠죠. 이 정도 구간이랑 그리고 그 위에 쪽으로 좀 선을 그으면서 볼까요? 깔끔하게. 자, 첫 번째로 이 구간이죠. 28.3K 정도 요 구간. 자, 요 구간이랑 자, 그리고 그 다음 구간으로는 28.7K 정도. 여기는 뭐 너무 다들 잘 알고 계시는 지금 저항 구간이죠. 28.7에서 8K. 이 정도 구간은 자, 이전에도 여기서 횡보를 오래 할 때 계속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에요. 그래서 요 구간 그 위에 뭐 거리가 짧긴 하지만 그 위에도 저항이 하나 있고요. 그 위쪽으로도 뭐 29K 구간에 짜잘하게 저항은 있지만 그 궁극적으로 중요한 저항 구간은 지금 여기죠. 29.9K. 제가 말씀드렸던 지난 영상에서 궁극적으로는 여기를 넘어줘야지만 좀 위쪽으로 올라가서 이 31K 고점을 넘어가는 흐름에 대한 뭐 컨펌을 할 수 있다 말씀드렸던 구간이에요. 지금 이렇게 저항 구간을 보고 있는데 일단 지금 여기서 반등을 찍어주고 좀 저점을 찍어주고 반등 나오는 모양새가 솔직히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좀 위로 쭉쭉 뻗어나가기 위한 이런 움직임으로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좀 어렵습니다. 아직까지는 좀 어렵고 보통 이제 저점을 찍었다 확인을 하고 반등이 나올 때는 자, 이런 식으로 자, 여기도 여기처럼 자, 이제 깊은 하락 여기서 25K 구간을 찍어주고 19K까지 하락이 나왔죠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좀 반등이 빠르게 좀 강하게 나와줬던 구간이에요. 자, 그리고 이전 구간에서도 자, 요 구간 한번 볼게요. 요 구간에서도 자, 이렇게 저점을 형성한 이후에 좀 반등이 나오면서 중요했던 매물대를 다시 올라타주면서 좀 반등이 빠르게 나왔던, 강하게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와야지 좀 상방으로 가는 추세를 볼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 이 구간도 마찬가지죠. 저점을 찍은 이후 좀 빠르게 반등이 좀 강하게. 근데 지금 올라가는 모양을 보자면은 일단은 반등은 나왔지만 그렇게 좀 힘이 좋다라고 보기 사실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얘가 지금 충분히 조금은 더 반등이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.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저항 구간, 뭐 28.3이라든지 28.7, 그리고 뭐 궁극적으로 29.9 여기까지 갈지는 아직까지는 좀 미지수긴 하지만 일단 저는 1차적으로 이 정도 구간 보고 있습니다. 28.3에서 28.7 요 사이를 보고 있는데 요 정도 구간을, 이런 구간을 찍고 충분히 한 번 더 밀릴 수 있어요. 충분히 한 번 더 밀릴 수 있다 보고 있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현재 저는 롱 포지션을 들고 있습니다. 저는 여기서 롱 포지션을 들고 있어요. 들고 있지만 여기서는 이제 분할 익절을 하든지 아니면 좀 전체를 다 이제 매도를 하고 좀 시장을 지켜볼 예정이에요. 좀 지켜볼 예정이고, 다만 지금 내려오는 형태 자체가 좀 두 가지 정도의 시나리오를 저는 지금 보고 있는데, 자, 일단 이렇게 내려오고 좀 되돌림, 아직까지는 좀 되돌림으로 봐야 될 가능성이 있겠죠. 아무래도 좀 올라가는 형태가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면은 한 번 더 떨어질 때 이게 깊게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지만 이 저점을 깨고서 이런 시나리오도 있어요. 여기서 깊게 내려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횡보 내지 수렴을 하면서 마지막 매집의 기간을 거치고 좀 이렇게 올라가는 시나리오도 보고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렇게 갔을 경우에는 얘가 이 저점을 조금만 내려도 돼요. 내려도 되는데 크게 훼손하면 안 됩니다. 크게 훼손할 경우에는 얘는 이렇게 매집 횡보를 한다기보다는 여기서보다는 좀 더 밑에서 매집을 한다는 의미로 좀 받아들여야 됩니다. 그래서 일단 저는 이 조정이 끝나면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고는 보고 있어요. 올라갈 수 있다고는 보고 있지만 지금 아직까지는 조정이 조금 마무리 단계로 가고 있지만 아직 끝나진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 가지의 시나리오를 보고 있는데, 여기서 이렇게 눌린 후에 좀 횡보 수렴을 하거나 좀 내려갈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있는데, 일단은 지금 자, 여기 다 지우고 보시면은, 자, 이런 형태는 보통 이제 복합조정에서 파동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복합조정의 형태에서 마지막 파동 형태가 이제 수렴 내지 횡보로 나올 때가 있죠. 이 마지막 파동이 좀 횡보 내지 수렴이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래서 근데 이게 꼭 횡보 내지 수렴이 무조건 나오는 거 아니고 이렇게 그대로 내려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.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위에 저항 구간 뭐 어디를 맞는지 잘 체크를 해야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여기를 넘지 못하고 이게 스물스물 밀리는 모습을 보인다. 그러면 오히려 좀 단기적으로는 이게 횡보 수렴을 하든 이렇게 밑으로 꽂든 단기적으로는 이 정도 공통적으로 좀 하방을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지금 좀 올라가는 모양이 좀 힘있게 올라가면 좋은데, 어쨌든 지금 이렇게 올라간다면 어딘가 저항을 받고 한 번 더 떨어지는 경우의 수를 우리가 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만약에 제가 지금 한 번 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, 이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이대로 뚫고 올라가려면은 좀 힘 있는 캔들, 자, 요런 캔들로, 자, 요런 형태로 29.9K 여기를 뚫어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사실 이 뒤에 가서 이렇게 쭉쭉 뻗어 올라갈 수도 있는 거죠. 앞에서 이렇게 시간을 끌고, 뭐 그건 아직까지는 알 수 없는 거지만, 일단 그런 형태가 되려면은 저는 좀 상승에 베팅을 할 때는 여기를 넘는 거를 보고 좀 안전하게 베팅을 할 생각이에요. 그 전까지는 여기 위에 지금 제가 보여드린 구간 말고도 29K 초반에도 그렇고요, 27K 후반에도 그렇고 자잘한 저항대가 많아요. 그래서 언제 떨어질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자, 이렇게 보면은 뭐 이런 요 정도 박스가 되겠죠. 지금 현재 횡보하는 구간이 이 정도 박스. 자, 요 박스 안에서는 충분히 저항 구간마다 분할 익절로 대응을 하고요. 여기를 그리고 비로소 올라타서 넘어갔을 때 그때 좀 베팅을 해도 늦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사실 이 정도 지금 사실 바닥을 잡을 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잡고 쭉 올라가서 이만큼의 수익을 보면 좋지만, 우리가 뭐 잠깐 한눈 팔거나 잠깐 뭐 자는 사이에라도 언제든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, 얘가. 그래서 일단은 좀 분할익절로 대응을 하고 좀 확실한 구간에서 확률이 10%라도 저 있는 구간에서 좀 베팅을 하는 게 맞는 트레이딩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할 예정이고, 그 전까지는 충분히 분할 익절을 하되 여기 저항 구간에서 막히고 분명 충분히 한 번 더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. 예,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또 좀 현물하시는 분들이 좀 답답할 수는 있어요. 왜냐면 선물하시는 분들은 이 안에서도 짧게 짧게 단타를 하거나 뭐 이렇게 좀 상승에도 베팅하고 하방에도 베팅하고 좀 이런 좀 유동적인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는데, 현물하시는 분들은 좀 답답하실 수 있는데, 현물하시는 분들께서도 사실 제일 안전한 거는 여기 위에 올라갔을 때 좀 베팅하는 게 좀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게 아니라면은 이번에 올라갔을 때 만약 진짜 떨어지게 된다면은 여기서 좀 횡보 수렴, 좀 매집을 하는 것을 보고 나서 이 아래 로스를 걸던지, 아니면은 이렇게 여기 저점이 깨지는 걸 보고 나서 밑에서 횡보 매집하는 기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올리기 전에. 그래서 그런 구간에 밑에 로스를 걸고 이런 매물대 밑에 로스를 걸고 진입하시는 게 좀 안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사실 뭐 지금 현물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힘드신 구간이죠. 예, 많이 힘드신 구간인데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는 곧 조정의 마무리가 올 거라고 보고 있고, 일단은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드리지만 위쪽으로 저항 구간 좀 주요한 데는 28.3, 28.7, 그리고 정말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야 될 산은 29.9, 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뭐 단기적인 부분도 충분히 조금 반등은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는데, 뭐 이대로 내려갈 수도 있죠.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상승에 베팅을 하실 분들은 조금 단기적인 1시간 봉 정도로 조금 더 단기적으로 보자면은 지금 좀 눌림이 나오고 있는데 눌림이 나올 때 여기에는 로스를 거셔야 돼요. 자, 여기 반등 나온 것부터 보시면은 자, 이렇게 저점을 올려주고 또 고점도 올려주는 이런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고점을 한 번 더 올려준다? 그걸 이 상승의 이런 추세를 유지하려면은 이 저점을 올리는 패턴을 깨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. 이 저점을 훼손하지 않고. 그렇기 때문에 상승에 베팅하실 분들은 여기에 꼭 로스를 걸고 베팅을 해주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차라리 위에서 저항 받는 거를 보고 한번 하방에 베팅을 해보시는 게 좀 좋은 트레이딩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사실 지난 영상이랑 좀 관점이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뭐 아직까지 뭐 큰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저도 계속 차트를 주시하고 있고요. 그래서 뭐 차트 변동사항이 생기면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, 뭐 지금 일봉이나 뭐 일봉 자체에서는 뭐 차트가 이건 많이 죽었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어려워요. 그렇지만 이 일봉 캔들 보시면은 이 반등 나온 구간이 자, 이렇게 상승을 했던 구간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긴 하죠. 차이가 있긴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수 있다. 가능성을 충분히 열어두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뭐 주봉 같은 경우에도 다행히 아직까지는 추세를 크게 보여줬던 이 양봉을 훼손을 하지 않았습니다. 제가 지금 계속 이 양봉을 말씀을 드리는데 영상에서 계속 얘를 훼손하지 않아야만 얘는 조정을 하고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흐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차트를 지켜보고 있고, 전 충분히 이 조정이 끝나면은 한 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제가 관점에 뭐 큰 변화가 생기거나 뭐 차트에 조금 급격한 변화가 오면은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스였습니다.